틈새라면을 끓였습니다. 밤 열두 시 삼십 분인데 라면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. 제가 요즘에 운동하고 다이어트를 좀 하고 있거든요. 근데 라면을 못 참겠어요. 그럼 먹어야지. 음, 아, 하나 올리고 하나 또 나. 국물. 어떡하냐. 또 이렇게 운동하면서 라면도 먹어줘야 건강하게는 아닌가? <laughs> 역시 이렇게 밤에 먹는 라면이 짱이요. 아, 좋다. 하, 너무 맛있다. 이번에 또 풀어볼 썰은요, 진짜 황당한 썰입니다. 편의점에서 민증 검사하다가 경찰분들이 오신 썰을 풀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진짜 그거 진짜 쌉 레전드예요. 그러니까 어떻게 된 일이냐면 친구 집에서 술을 먹다가 술이 떨어진 거예요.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술을 사러 가자 이렇게 해서 제가 졌거든요. 그래서 혼자 술을 사러 밤에 편의점에 갔어요. 아주머니 분이 편의점에서 일하고 계셨는데 제가 이렇게 소주 두 병을 들고 와서 계산해주세요 하니까 갑자기 이렇게 쳐다보는 거예요. 신분증을 줬어요. 근데 신분증하고 제 얼굴하고 계속 이렇게 확인하는 거예요. 어, 저는 뭐 꿀릴 게 없으니까 왜 내 신분증이고 왜 그러는 거지 하면서 이제 계산해주세요 했는데 안 된대. 이거 너 아니지? 너 딱 걸렸어 임마 이러면서 저한테 계속 뭐라고 하는 거예요. 아니다, 이거 나 맞다. 그 사진이 좀 옛날이어서 그냥 그럴 수도 있겠는데 저 맞습니다 했는데 안 믿는 거예요. 아, 거짓말하지 마, 안 믿어, 너 오늘 잘 만났다 이러면서 폭언을 계속 하는 거예요. 너무 저는 어이가 없으니까 그러면 알겠습니다 하고 일단 술을 제자리에 가져 놓을 테니까 여기서 안 사고 딴 데를 가겠다 그렇게 말을 했어요. 그러면 민증을 돌려주셔야 되잖아요. 민증을 안 돌려주는 거예요. 이 민증 너 거 아닌 거 다 아니까 경찰에 신고할 거고 너 그냥 지금 여기 그대로 있어라 그러는 거예요. 와, 근데 술 먹다가 너무 황당하잖아요. 친구들한테 전화를 했어요. 친구한테 야, 뭐뭐야 와서 나 지금 이런 상황이다, 너 좀 내려와 달라 해서 친구들이 가서 아, 저희 다 친구라고, 얘가 좀 어리게 생겨서 그렇지 다 친구 맞아요 하면서 그 아줌마한테 얘기를 했는데 그 아주머니가 끝까지 끝까지 절대 제 민증 안 돌려주고 친구들이 민증까지 보여줬는데 아, 저를 가리키면서 넌 아닌 것 같다고 계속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결국에는 경찰이 왔죠. 어, 제 이름하고 신원조회 다 할 거 아니에요. 이 민증에 있는 사람이 나라는 거를 다 알았어요. 경찰관이 그 아주머니한테 저를 가리키면서 아, 좀 어리게 생기셨네, 오해할 수 있겠네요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. 그러면 저는 너무 거기서 시간을 거의 사십 분 오십 분 낭비했으니까 사과를 해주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. 저도 거기서 시간을 많이 허비했으니까. 근데 그 아주머니가 하는 말이 여기서 화가 많이 났어요. 저한테 뭐라고 했냐면 그러게 밥 좀 잘 챙겨 먹고 다니지, 누가 보면 어? 중학생인 줄 알겠다 이러면서 집에서 뭐라 하는 거예요. 아, 진짜 내가 무슨 잘못을 했냐.
아, 진짜 어이가 없어. 그래서 그때부터는 그 편의점 다시는 안 갔습니다. 옛날에는 아, 너무 어리게 생겼다 이러면 약간 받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지금은 너무 좋죠. 그렇게 얘기해주면. 더 해주세요. 더, 더 얘기해주세요. <laughs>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.